여기 위치는 정말 좋네. 오늘 날씨가 왜 이러?
오빠랑 비 떨어질 것 같다.
오늘 날씨 좋다 해서 촬영 왔는데, 아유, 잘 해놓으셨네.
그쵸? 저 이발했어요.
머리 잘랐어요.
참하네. <laughs> 단정하다 진짜.
하도 더럽다고 뭐라 해서. <laughs> 잔디 잘 가꾸셨네. 일단 요쪽에, 저거는 창고가 여기 주고 가시는 건가?
나보고 간다고.
여기?
여기 수영장 하려고.
아, 수영장.
사이 받아놨어.
아, 저기, 그거 저기 파는 거.
위에 타프하고. 엔젤 그거. 쫓겨난 거요.
아,
이름 기억이 안 난다.
간이 수영장 같은 거. 요거 해놓으시고 여기 딱 수영장 들어가면 딱 맞긴 맞겠다.
딱이죠.
어이, 놀래라. 나 말이.
여기 애들이 어린가 봐.
아, 애들이 어리구나. 아. 이게 뭐라고?
이거 애들 모래놀이 하는 걸걸?
여기서 모래놀이를 어떻게 하노?
그 뚜껑 열어가지고. 뚜껑 열으라고.
아, 뛰는 거 아이가?
아니다.
<laughs>
다 붙한다.
아, 요새는 이래 노나, 애들이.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안 보이도록 이렇게 견고하게 이게, 울타리는 다 이렇게 하셨네.
프라이빗하게. 이거 다 데크하고 자재가 진짜 좋은 거예요.
자재가 딱 봐도 좋아 보여요. 이 자재는 뭔지는 몰라도 비싸 보입니다.
뭔지 알아요?
<laughs> 그냥 이게 돈 많이 들인 거는 편하. 그래서 다 수입해서 와는 거라서. 와, 잘 폈다 이거.
이게 또 이름 뭔데요?
배롱나무.
배롱나무 그때 한번 기억나지 않아요?
이거 간지럼나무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백일홍, 백일홍.
배롱배롱 백일홍이라고?
백일홍이 배롱나무. 못 믿노?
<laughs> 못 믿는다 이제.
<laughs> 내 어이없네. 백일홍은 안다 내가. 딴 건 몰라도. 와, 이거 대박인데.
집에 이런 거 봤어요?
와, 진짜 이거 어린이를 위한 집이네.
진짜 애들을 위해서.
와, 진짜. 아, 이게 혹시 손주를 위한,
아니 일부러 좀 젊으시더라고.
아, 이거 정말 안정감 있고 좋은데?
어때요?
이거 거의 놀이터로 만들어 놓으셨네, 애들을.
미끄럼틀 한번 타봐야 되는 거예요?
미끄럼틀 한번 타볼게. 이거 좀 무섭다. 안 내려가지는데. 아, 여기도 데크 공간 밑에 수납 공간을 다 이렇게 하셨네.
네, 수납 공간.
저거 다 각파이프로 짰잖아.
오.
기초를 콘크리트 하고 나서.
돈 많이 들였다.
맞아.
응. 그네는 하나 더 달 수 여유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 사이즈 말고 다른 거 해도 하더라고.
작은 거 하면 두 개 들어오고, 이제 이쪽 부분 지금 텃밭 이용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조경으로 쓰고 계시고. 딱 진짜 애들 에버랜드, 네버랜드를 만들어 놓으셨구나, 나름.
진짜 봐.
수영장까지 해가지고. 아, 진짜 야무게 진짜 이거 잘하셨다.
이거 애들 맨발로 댕기라고 못 하나 안 박았어. 피스 하나 안 박았어.
진짜 내가 본 데크 중에 제일 좋다, 데크.
아, 역대급이야.
이것도 볼래요? 이거 필라멘트 전구.
여기 밤에 오면은 카페 같대요, 집이.
그렇네요. 이거 필라멘트로 이거, 아, 참. 집 이런 줄 알았으면 오늘 의상 컨셉이 군복이었는데 <laughs> 군복하고 너무 안 어울리는데. <laughs> 일단 여기가 거실 부분. 아니, 주말주택으로 쓰시는가 보네.
세컨하우스.
아, 무슨 이래 좋은 집을 세컨하우스로 쓰시는.
그러네요.
일단 여기 거실과 여기가 이제 작은 방. 딱 애들 놀이방이다. 여기가 화장실이 따로 있네. 여기도 수납 공간이겠. 맞네. 수납 공간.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얘기 안 해도 화장실이다. 누가 봐도. 자꾸 설명을 하노. 그리고 이제 저기 주방과, 주방도 꽤 안 좁습니다. 여기 주방 공간은 따로 약간 분리가 돼서.
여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인덕션하고 하이라이트인데 요거는 좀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거 4구짜리로 바꾸시면 되지, 이거야. 그럼 여기 다용도실까지. 세탁, 저기 건조기제.
건조기.
세탁기 건조기. 나 우리 집엔 없어서 신기해라.
다 놔두고 가십니다.
두고 가신다고요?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다 두고 가신다니까.
테레비하고.
TV까지, 가전제품 다 두고 가신다니. 야, 좋은 데서 다. 여기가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에서 이쪽 바깥에 한번 좀.
집이 정남향이니까.
이게 주정남향이지.
이제 애들 그네 잘 타나 감시하고.
오늘 날씨만 더 좋았어도 좋겠다.
진짜 아쉽다.
이제 여기 2층 공간, 여기 가드가 있는 걸 보니까 여기 애도 있고 강아지도 있는갑다.
강아지는 없는 것 같고요. 애 때문에 해놓은 것 같아.
2층 못 올라가게. 이거 불도 이쁘네. 일단 여기가 화장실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얘기했죠.
맞네.
매트 있으면 화장실이라니까.
아, 여기는 2층에 있는 방인데요. 이거 기둥 있죠, 이거.
예.
이거 뭐냐면 이거 타프 같은 거 위에 이거 올릴 때 그거, 저런 거 스카이 어닝이라고 해야 되나, 저거를 뭐라고 하는데, 그거 칠 때 이제 저기 쓰기 위해서 아마 내 생각에 추측건데 그럴 것 같아.
저것처럼. 맞대요.
안녕하십니까. 밀양 시외부동산 근 20년 외길을 걷고 있는 어제 이발한 정소장입니다. <laughs> 이번에 소개할 집은 저기 산외면에 있는 집입니다. 그러니까 IC 뭐 바로 인근에 있는 집이라 IC에서는 뭐 한 3분 안에 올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는 접근성 정말 갑인 그런 주택입니다. 일단 진입로 자체도 좋고 인근에 뭐 이 집도 보시면 어린 애들이 있는 집인데 여기 근처에 인근에 초등학교하고 뭐 목욕탕 뭐 이런 게 있어서 목욕탕 조그만 게 대형 목욕탕도 있습니다.
물도 좋대요.
<laughs> 물 좋대요.
어,
하여튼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은, 그리고 이 시내까지도 한 5분 7분이면은 시내까지 다 갈 수 있는 그런 위치라 위치가 상당히 좋고, 그러다 보니까 뭐 땅값이 상당히 비싼 그런 지역입니다.
비싼 동네다.
비싼 동네입니다. 일단 땅이 176평에 2017년도에 지어진 집이니까 한 5년 정도 된 목구조 주택입니다. 건물이 30평인데 1, 2층 합쳐서 뭐 다 해놨는데 가격이 뭐 그래서 엄청 비싸냐면 그렇게 엄청 싸지는 않죠.
근데 이거 가전 다 주제.
가전은 다 주신다는데, 그리고 이게 3억 5천인데 3억 5천이 이게 비싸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저희 입장에서도 이 땅값만 해도 <laughs> 여기에 2억 얼마가 될 건 내가 감정을 해봐도 2억 얼마는 넘는 2억 초중반 땅값만 해도 그 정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목구조로 이렇게 집 지어서, 이것도 토목도 엄청 하셨구나.
그렇죠.
엄청 들어 올리셔가지고.
이거 데크하고 대문 옆에 저거
아까 제가 다니면서도 설명드렸지만 이게 하여튼 신경 엄청 쓰셨는데 그렇게 비싸지 않다는 걸 강요하고 싶은데, 이거 <laughs> 근데 강조는 하고 싶은데 3억대가 그래
3억대라는 것 자체가 요새는 너무 비싸다니까.
잘 안 팔리더라고. 3억 넘으니까 또.
근데 또 이런 거 찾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